모닝콜 없이도 눈이 번쩍 라라라라 너와의 첫 데이트 이불을 박차고 널 만나러 간다. Hello hello 따따르란 뜨라라따 오늘 그녀와의 첫 데이트. 진짜 좋은 같은 걸 귀찮은 로션도 꼼꼼히 발라주고 어떤 옷이 날 더 살려줄지.
안녕하세요, 스윗소로우입니다.
네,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, 정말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꿈꿔오던 이곳에서 마운드 위에서 또 시구를 할 수 있게 또 박수도 쳐주시고 허락도 해주시고 그래서 참 영광스러운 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부산 김영우 출세했습니다.
아하! 대연초등학교, 대연중학교, 부산 외고를 나온 김영우입니다. 제일 좋아하는 선수는 손아섭 선수인데 어, 요즘에는 배장호 선수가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꼭 올해 안에 일 승, 이천십오 년에 일 승 꼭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배장호 선수 저는 응원하고 있습니다. 아, 우리 롯데자이언츠 선수들 또 이렇게 시즌 막바지가 돼가고 있고 지금 상당히 지금 경기 분위기가 또 올라오고 있고 많이 또 잘하고 계시는 것, 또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. 꼭 부디 이제 한화, 에스케이, 기아 꺾고 오 강에 가서 차근차근 꺾고 갑시다. 뭐 두산이 됐든 뭐 넥센이 됐든 삼성이 됐든 엔씨가 됐든 다 꺾고 올해 꼭 기적을 이루는 이천십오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롯데자이언츠 화이팅!
화이팅!